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자, 그러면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 주희부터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지냈어?
저요? 막 애들이 연락도 오고 막 그러던데.
뭐라고 연락 오던데?
뭐 뭐냐? <laughs> 막 이러면서.
방송 나와가지고?
응, 응.
아 진짜로? 아 근데 그때 너 방송 나오고 방송 너무 아쉬웠다고 한 번 더 또 다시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또 이번에 만들었지. 그러면은 숨댕씨도 들어와 주세요. 아 숨댕이 진짜 오랜만이다. 숨댕이는 어떻게 지냈어?
저 이제 복학해가지고.
아니 너 대학교 어딘데?
저 숙명여대예요.
숙명여대? 숙명여대도 좋은 데인가?
성악으로는.
아 진짜로? 요 연세대다.
그니까.
연세대 숙명여대. 오 괜찮네. 오늘 좀 약간 진짜 고퀄 연주회 됩니다. 자, 야금이 도착하면 들어오라고 해주세요. 근데 야금이가 아프리카 방송에 얼마 만에 나오는 거지?
6개월?
1년 6개월? 왜 아프리카를 접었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왜 또 어떤 스트레스?
너무 방송상인 것 같아가지고 원래 좀 생활로 돌아가고 싶어가지고.
첫 출발 아주 좋아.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바이올린 갑니다. 지능도.
여기 막 딱 이거 계속 길게 길게 나와가지고.
자, 그러면은 우리 야금이
가운 계절이 시간을 스쳐요. 가슴에 가슴에 맺혀 잔인한 바람이 손끝을 맴돌죠. 못 지킨 못다한 약속 한마디 말에 이별을 떠안고 언질지 기억 없는 재회 끝없는 시간 우리의 거리는 아프게 아프게 닿네. 그대여 부디 눈물을 멈춰요. 영원한 이별은 없으니 시간을 지나서 시대를 넘어서 그대를 지켜줄 테니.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빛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